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완전히 상반되는 두 종류의 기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기도자, 용서함을 받은 기도자가 있고 의롭다 하심, 용서를 받지 못한 기도자, 이 두 기도자가 있습니다. 기도자의 내용만 듣는다면 이 기도한 오늘 두 종류의 사람 중에 바리새인의 그 신앙생활하는 모습만, 기도하는데 나왔던 그 내용만 듣고 내용만 본다면 의롭다 하심을 받을 만한, 용서를 받을 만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세리가 오히려 용서받지 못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예수님의 판정은 정반대로 내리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바리새인의 기도를 보면 그 기도 안에 감사가 있고 찬양이 있고 경건과 순종과 충성과 헌신의 열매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율법을 어겨서 죄를 짓지도 않았고 죄인들과 달리 경건하게 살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자기를 인도해 주시고 경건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또 바리새인은 어떻게 신앙생활 했다고 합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고 그렇게 금식하며 모은 돈으로 또 구제도 했을 것입니다. 또 십일조 생활, 헌금 생활도 성실하게 했다는 그런 경건과 순종의 삶이 그의 기도 안에 담겨 있습니다. 또 이런 기도는 내가 앞으로도 하나님의 이름을 훼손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겠다는 충성과 헌신의 의미까지 담고 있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내용만 보자면, 이 기도의 내용만 듣고 있자면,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바리새인의 모습만 보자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리새인이 의롭다 하심을 입을만 하다고 보여집니다. 그에 비해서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의 삶은 어땠습니까? 바리새인과 달리 이런 아름답고 은혜로운 열매가 전혀 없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도리어 추하고 부끄러운 죄만 가득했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리는 가까이 나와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회개 기도조차 조리 있고 간곡하게 하나님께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 얘기 무엇입니까? 기도 생활도 열심히 안 했다는 겁니다. 기도 생활 많이 하고 말씀 생활 깊이 하고 그런 사람은 입술을 조금만 열어도 성경 얘기, 은혜로운 얘기, 바리새인처럼 줄줄줄 나올 텐데 그런 말을 세리는 하지도 못했습니다. 감히 하늘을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인 채 가슴만 치며 뭐라고 중얼중얼거립니까? 나 같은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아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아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웅얼웅얼웅얼. 자신 있게 기도하지도 못하고 그렇게 좀 못난이 같이 바보같이 그런 기도를 하소연하는 그런 기도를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판정은 정반대였다는 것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 용서를 받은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리새인에게는 없었고 세리에게는 있었던 것 한 가지 때문입니다. 무엇입니까? 눈치채셨습니까? 회개 기도입니다. 바리새인은 회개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세리는 회개 기도만 했습니다. 가난하고 못난이 같은 가난한 기도였지만, 못난 기도였지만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것은 우리의 경건, 우리의 순종, 충성, 헌신, 공로 때문에 받을만 해서 의롭다 하심을, 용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칭의, 하나님의 용서는 보상으로, 우리가 이만큼 잘했기 때문에 그 보상으로, 상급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받을 자격이 없지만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회개는 어떤 의미입니까? 내 힘으로 더러움과 또 상처를 씻을 수 없으니, 고칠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고쳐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그게 회개 기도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으니 내 노력, 내 공로 내려놓고 하나님을 향해 돌아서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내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고 내 능력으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구해주세요. 나, 내 것을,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때 은혜로 주어지는 것, 그때 하나님이 은혜로 응답하시는 것이 의롭다 하심, 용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으셔도 죄인은 할 말이 없습니다. 죄를 졌으니까요. 그런데 불쌍히 여기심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의 유혹에, 시험에, 수렁에 빠져 있는 우리를 건져주시고 쓰러져 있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상처투성이, 재투성이, 허물투성인데도 더러운데도 끌어안아 주시는 것. 안 그러셔도 되는데 그렇게 우리를 해주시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리가 구한 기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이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용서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리새인은 그런 용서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자기에게 필요하지 않다고 여긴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이미 자기가 보기에 이미 경건하고 순종, 충성, 헌신, 공로 많이 했기 때문에 자기는 이미 천국에 어울릴 만큼 죄가 없기 때문에, 깨끗하기 때문에, 거룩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기 때문에 자기는 충분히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에 어울릴 만큼 영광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서의 은혜, 구원의 은혜, 아, 그런 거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회개가 필요 없을 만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 없을 만큼 온전하고 완벽한 사람은 없지요. 아무리 의인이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전히 부족하고 불완전할 뿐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높으심을 아는 사람은 자기의 낮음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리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가난하고 못난 기도를 드렸지만 역설적으로 가장 지혜롭고 겸손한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구약에 오늘 본문의 세리와 같이 기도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만큼 의롭게 신앙생활 한 사람이 또 누가 있습니까? 굉장히 믿음의 모범이지요. 그런데 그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보시니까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시작할 때 십구 절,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에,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었다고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와 그의 동족 유대인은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가 우상숭배와 불신앙과 불순종의 죄를 회개치 아니하다가 결국 망국의 심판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런 환경을 환경 하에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겁니다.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 얼마나 씁니까? 그것을 기억하면서 낙심되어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합니다. 엎드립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라 이 민족이 아무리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 백성이라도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서 예배드리게 한 성전이라도 무너지게 됩니다. 결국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자 예레미야의 그 불길한 슬픈 예언이 그대로 실현이 됐습니다. 그 낙심이 될 만하지요. 자기가 열심히 사역했지만 백성들을 회개해서 돌아오게 하는데 실패한 거니까요. 그렇게 실패한 선지자로서 이십일 절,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까지 이렇게 괴롭게 하실까? 내가 어떻게 해야, 해야 할지 알지 못하고 마음이 떨어 무너지는구나. 낙심 가운데 있었는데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데, 징계받고 있는 중인데 그것이 어떻게 소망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 괴로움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이 괴로움 가운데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괴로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중에 예레미야가 문득 깨달은 것입니다. 나와 내 동족이 이런 괴로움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아왔지만 빈손으로라도 하나님 드릴, 나라가 망했으니 더 이상 드릴 것이 없지만 하나님 빈손으로라도 하나님을 향해 돌이켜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돌이켜서 기도하고 있는 자기와 동족들을 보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 우리가 심판 가운데도 징계 가운데도 생존하여 있구나. 살아남아 있구나. 우리의 살아남음이 우리의 죄가 경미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것이 아니고, 또는 하나님이 죄인을 한 번에 죽게 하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괴롭히시면서 고문하시듯이 오랫동안 괴롭히시는 그런 악취미가 있으셔서 우리를 살려두신 것이 아니고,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마음이 있으시니까 우리가 고난 가운데 당장 죽어서 망하지 않고 살려두고 계시는 거구나. 우리를 용서하실 마음을 이미 갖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징계 가운데도 망국의 심판 아래에서도 살아남아 있는 거구나. 그래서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나아가 기도하게 되었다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리도 이와 같은 기도를 드렸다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바리새인처럼 드릴 만한 열매가 하나도 없는 빈 광주리 같은 그런 가난한 기도, 그런 못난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지만 빈손으로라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세리가 자기에게 어떤 공로나 어떤 상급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가 기도할 때 들어주시리라. 죄인이지만 나를 오늘도 살아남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성전 가까이 오게 하시고 오늘도 입술을 열어 못나고 가난한 기도지만 기도할 수 있게 하신 이유는 아, 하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 생각이 아직 있으시구나. 그래서 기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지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가 진멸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이 좋아서가 아니고 우리 회개 기도가 훌륭해서가 아니고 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매일매일 새롭게 우리를 찾아와 주시니 주님의 성실하심이, 우리의 성실하심이, 성실함이 아니라 주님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가 성실해서 살아난 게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를 성실히 찾으시고 부르시고 기다리시고 붙들어 주시고 다시 세워주셔서 우리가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빈손이라도 좋으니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오라, 돌아오라, 회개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이와 같이 좋은 선물들을 준비해 두고 계심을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 예비하신 선물을 받아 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리는 예레미야처럼 기도하고 기다렸을 때 마침내 은혜의 응답, 구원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고 자기 집으로 평안히 돌아간 사람은 이 바리새인이 아니라 저 세리다. 예수님이 판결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 저녁에 같은 말씀을 붙들고 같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 기도하며 매달리실 때 세리가 받았던 응답과 같은 응답을, 예레미야 선지자가 받았던 응답과 같은 응답을 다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